안녕하세요. 오늘은 얘 분갈이를 할 거예요. 화분을 미리 사놨어요. 이거 받침은 저 방에 있는데 아주 예쁜 이 화분을 사놨습니다. 가드너스 와이프인가? 그 화분집이고요. 아주 예쁜 화분에다가 아스파라거스를 담아볼게요. 이렇게 원래 있던 흙인데요. 이것도 부족하고 이 흙도 좀 부족할 것 같아서 이 흙. 그래서 여기에 이런 거는 흙은 좀 큰 사이즈로 팔잖아요. 그래서 이 흙이랑 이거 배수층 하는 거랑 펄라이트. 이게 중립인데 엄청 자라요. 소립했으면 완전 구멍으로 빠질 뻔. 그래서 오늘 얘는 좀 흙 좀 더 주고 얘는 좀 잘라주고 얘는 좀 버리려고요. 저희 집에 씨앗이 되게 많아요. 우선 이 목화씨. 이거는 얼마 전에 몇 주 전인가? 안동 여행 갔다가 하회마을에 목화밭이 있었는데 거기 주변에 떨어진 거 그냥 가지고 왔어요. 귀여워서. 근데 이거를 심으면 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심어보려고요. 여기 이것들이 다 씨예요. 제가 옛날에 텃밭을 했었어서 오, 씨가 아주 많은데요. 이 중에서 바질 씨앗이 있으면은 좀 심어보려고요. 찾아볼게요. 레디쉬도 있고 로켓 샐러드? 이게 뭐야? 아, 루꼴라도 있고. 루꼴라 심을까? 이거 민트도, 오레가노, 엔다이브, 홍당무, 쑥갓, 고수. 고수도 심을까? 깻잎. Sweet basil 있다. 루꼴라랑 바질을 좀 심어볼게요. 어디다 심지? 그럼 얘 먼저 버릴게요. 아, 얘는 진짜 오랫동안 살리려고 했는데 그냥 포기해야 되겠어, 이제. 안녕, 잘 가라. 얘를 잘라서 바닥에 넣어줄게요.
먼지가 바닥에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이마트 쓱 비닐이거든요. 그래서 이마트 쓱 비닐을 여기에 좀 깔고 이거를 넣고 청소하기가 좀 쉬워져요. 녹소토를 그래서 녹소토 대립이에요. 이걸로 이게 가볍거든요. 이걸로 어머 진짜 가볍다. 한 배수층을 만들어줘요. 사실 그냥 이 흙만 넣어도 되는데 좀 더 영양을 주기 위해서 이것저것 섞어주거든요. 저는 이거를 좀 넣어요. 약간 양념하듯이. 이거는 뭐냐면 금색 흙인데요. 가볍거든요, 우선. 넣고 또 가벼운데 흑연? 모르겠어요. 아무튼 그런 거고 또 조금만 넣었어요. 얘가 같은 거가 펄라이트 같은 거거든요. 근데 얘를 넣으면은 배수에 좋아요. 너무 흙만 많으면은 너무 뭉쳐있을 수 있고 굳으니까. 맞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살살살. 근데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이 뿌리들을 좀 정리를 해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흙냄새가 엄청 좋아요. 한번 올려볼게요. Oh my god, 이거 아니지. 망했다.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조금 큰 화분인 여기다가 다시 심어줘야겠네요. Oh my god, 그럼 이 이쁜이를 이쁜이 여기다 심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올라오게 심는 거는 없잖아, 이 세상에. 흙을 한 겹 깔고요. 얘를 넣고. 얘도 거의 나오는데? Oh my god! 어떡해. 이거보다 큰 거 없는데 망했어. 이 흙을 좀만 빼고. 이렇게 실패야. 실패 아니야. 할 수 있어. 꾹꾹꾹 눌러서 넣을까? 뿌리가 왜 이렇게 많아, 얘. 이파리도 얼마 있지도 않구만.
아스파라거스는 끝났고요. 아, 너무 힘드네요, 갑자기. 그러면 두 번째로는 얘에다가 목화를 심으려고 했어요. 잠깐만, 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한번 검색 좀 해볼게요. 씨를 채취를 합니다. 씨 채취 중이에요, 지금. 씨를 몇 알을 심어야 될까요? 모르겠어요. 6개 하면은 뭐 누구 하나 주고 그럼 5개. 6개만 하자. 욕심 부리지 말고. 흙을 넣습니다. 잠깐만. 그리고 흙을 솔솔솔 뿌려줍니다. 물을 줍니다. 물을 줍니다. 물을 줍니다. 아, 원래 비료 알갱이를 좀 섞어줘야 되는데 깜빡했네요. 그럼 이게 어떻게 심는 거지? 모르겠어. 이렇게 뺐거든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심나? 오, 어떻게 심어? 그냥 이렇게 심으면 될까요? 또 한번 검색 좀 해볼게요. 찾아보니까 그냥 얘를 물에 넣을 수도 있고 그냥 이렇게 꽂기도 하더라고요. 여러 개를 하는데, 그러면 저도 한번 흙을 좀 더 넣고, 그러면 이제 먹을 애들, 지금 비료를 안 하면 유기농이거든요. 루꼴라와 바질이 잘 자라서 먹을 수 있기를. 욕심 부리지 말고 바질만 하거나 루꼴라만 하거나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제발 맛있어져라 바질아, 향긋해져라 바질아. 다 갖다 놓고 베란다에 두는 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분갈이 한 거는 이 아스파라거스고요. 원래 있던 화분에 하게 됐고, 얘는 목화씨를 심었고요. 여기에는 바질씨를 심었고요. 후마타 고사리, 페페, 그리고 티트리. 얘네들은 안 했어요. 안 했고, 얘는 머리만 좀 잘라줬고 꼬불꼬불 나오는데 이름 까먹었어요. 얘는 후미타에서 잘라가지고 한번 여기다 심어봐줬고요. 너무 귀엽네요. 얘는 그냥 흙만 더 줬고요. 아디안텀 고사리인데 키우기가 진짜 어렵네요. 그리고 얘는 올리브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아까 아스파라거스가 있었던 금간 화분인데 이것도 빼니까 버리기가 아까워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있습니다.